온다. 퇴사자 짐 챙기고 나오는 중. 퇴사자 화가 난 중. <laughs> 퇴사자 기분이 좋은 중. 언니! 퇴사했어, 퇴사! 퇴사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유, 기분 좋죠? 이제 신나게 놀아야죠.
왜 찍어?
이게
수민이네 어머니 만든 파김치.
빨리 아삭아삭 먹으라고.
그만 울어. 안녕 제주. 기분 다시 좋아졌어.
좋거든?
안 보이네. 이야.
살아 돌아오거라. <laughs> 살아 돌아와라.
야, 대박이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다시 떠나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어.
잘 갔다 올게요.
네.
검사받는 것 같아.
오늘 어디 가실까요? 핀란드. 핀란드요? 헬싱키 네. 가시는 거고요. 피씨알, 아, 백신으로 가져오셨어요? 네. 두 분 가시는 거고요.
네, 헬싱키. 핀란드 헬싱키요.
최근 육 개월 이내에 두 분 다 유럽 다녀오신 적 없으세요?
네.
선생님 혹시 헬싱키에서 다시 돌아오는 날, 돌아오는 티켓을 구입하셨어요?
아니요.
아니면 다른 나라로 제삼국으로 가는 것을 구입하셨을까요?
아니요.
저희 그, 그 규정 mention 중에 동의하지 않으시면은 출석이 불가능하거든요. 일단은 구매하시고 나서 어, cancel이나 아니면 날짜 변경을 하시는 한이 있더라도 그거 동의해 주셔야 되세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옆에서 하고 바로 해도
하시고 여기 줄 기니까 체크인 들어온 줄로
결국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다. 아, 씨. 아. 아휴.
삼십 분 했네, 삼십 분을.
어. 익스피디아에서 return ticket 예매 완료.
저희 궁금한 좌석 번호 넘는 거 있으시면 요거 넣으시면 되시고 하시는데 한 십 분 정도.
네.
찍었다.
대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어우, 절로 나가자. 일로 나가.
아, 아. 야, 힘들게 받았다, 보딩 패스 진짜. 와. 한 시간 반 걸렸어, 도착해서부터. <laughs>
이제야 웃는 듯.
도, 도저히 웃음이 안 나오다가 드디어. 와.
네. 카타르 공항.
이 공항의 랜드마크야?
어. 곰돌이. 몇 번 게이트인지 물어보고 라운지 가자.
그래.
Helsinki gate for now is B two.
비 투.
Yes, that side please.
아, thank you.
Thank you. 비 투.
구석에 몰아, 몰아져 있으래.
근데 그 되게 좋아하는 거 알아? 난 이런 거 좋아해.
여기는 첫 번째 경유지 도하. 두 시간 반 있다가 다시 갑니다. 두 번째 경유지로. 여덟 시 이십 분 비행기를 타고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 나나 갑니다.
안녕. 야, 안녕. 또 날개. 핀란드!
핀란드! 뒤질 것 같다.
개 힘든 비.
아니, 너무 피곤하니까 기내식 나오기 전에 완전히 시체였거든?
알아.
그 이후로
그래서 저 사람은 누가 깨워주지? <laughs>
다리는 진짜 코끼리 다리 이식했어.
왜 직항을 타는지 알겠어.
맞아.
너무 힘들어.
왜 경유는 한 번만 해야 되는지 알았어. 이제 또 두 시간 반 기다리고 그 다음 또 한 시간 반 비행기를 타야 되고, 그래도 이번엔 같이 타니까 다행이야.
한 시간 반.
그래도 드디어 핀란드에 입성했다.
근데 여기는 그거 쓰는 게 없나 봐. 서류.
어머, 맞네?
안 주더라?
그렇네.
응.
<laughs> 근데 누코노미 따윈 없고 거리두기 따위 없다. 기내식 먹을 때 이미 끝남. 어떻게 그렇게 비행기를 꽉꽉 채우냐. 피곤하니까 눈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어, 여기 나 기억나.
거짓말.
진짜 여기서 엄청 쉽게 가니까 놀랐잖아, 우리.
아, 맞아.
뭐야?
맞아, 맞아.
뭐야, 씨.
아니,
여기도 면세점들이 망한 건가? 닫은 건가?
닫았나 봐.
닫은 거겠지? 아니, 코로나 때문에 닫은 건가? 워라밸이 좋은 건가? 알고 싶지 않아?
전혀, 전혀 궁금하지 않아. 관심이 없어. 이거 확인하고, 확인하고, 어디로 갈 거냐. 이발로로 간다. 얼마나 있을 거냐? 유럽에는 언제 떠날 거냐.
<laughs>
그래서 내가 어디 어디 갈 거냐 해서 막 그냥 에스토니아 어디 어디 해가지고 그냥 파리로 나간다고 하고.
응.
그럼 파리는 언제까지 있을 거냐. 야이씨.
왜 그런 걸 물어봐?
그래서 그냥 달려 일월 오일. <laughs> 네.
그냥 너의 여행이 궁금했던 거 아니야, 그분은?
아, 아, 개살 떨렸네 나 진짜.
왠지 늦게 나오더라. 난 지금 땀나.
영어도 못 알아듣는데 씨.
어. <laughs>
에이와이 육십삼.
맞아.
지금 두 시 반. 한 시간. 한 시간만 라운지 있다 갈까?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가자.
여기 옆이니까.
어.
이십칠 옆 계단.
어, 계단 있다.
을 이용해서 이 층으로 이동해.
Yes.
어, 외국인 다 되네. 두 번째 라운지.
드디어 마지막 비행기. 한 시간 반이야. 이젠 깔짱이야.
야?
맞지?
어.
<laughs> <laughs> 다크 다크. 피곤해 쩔은 아이. 우와, 눈이야. 아차차. 지금 한국 시간으로 십이 일 새벽 한 시 사십 분. 어, 돌았다. 최악이다, 최악이야. 우리 잘 도착했어요. 안녕.